네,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11월 26일, 네, 삼성전자 빠르게 좀 살펴볼게요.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1%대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2.94% 상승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차트가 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먼저 미 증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우, 나스닥, S&P 지난주 하락이 무색할 정도로 다시 한번 좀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흐름을 좀 만들어줬어요. 왜 이런 흐름이 만들어졌는지 살펴보면은 구글이 발표한 AI 제미나이 3.0에 대한 호평이 나오면서 AI 산업 판도의 변화에 기대감이 훨씬 크게 작용이 됐습니다. 이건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AI는 거품이 아닌 이제부터 시작이다. 본격적인 시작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좀 이번에 구글에서 발표한 제미나이 3.0의 성능이 챗 GPT의 2.5배, GPT보다 2.5배 정도 향상될 것으로 정도로 수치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엄청난 차이를 좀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AI 산업이 아직 발전 단계에 있다는 것을 좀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수치입니다. 게다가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 12월에 있을, 요새 중요하죠. 12월 11일 이때 있을 금리 인하, 금리를 0.25bp 인하할 가능성이 80%다. 80%, 어제만 하더라도 69%였거든요. 오늘 80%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연준이 곧 완화 기조로 좀 돌아설 수 있다는 기대감이 더해진 거예요. 이때 왜냐면은 이날 12월에 금리 인하 불필요하다 라고 해서 지금까지 좀 박스장을 그려주고 있는데, 그게 지금 금리 인하 수치가 0.25로 이제 할 가능성이 80%의 수치다. 네, 올라와 주고 있는 걸로 좀 그대로 좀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런 내용에도 아직 우리나라 시장에는 좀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데도 삼성전자가 제대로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계속 횡보에 갇혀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의 이 삼성전자가 더 하락하는 건 아닐까 좀 걱정하시는 주주님들이 좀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만약 손을 놓고 기다리시면 절대 안 되고, 지금 이 차트가요. 보자. 9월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11월에 고점을 찍고 지금 고점이 점점 내려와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런 모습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좀 이끌어내는 건데, 여기가 끝인가? 이제 여기서 더 안 올라가나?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점차 늘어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세력과 외인이 노린다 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차트를 왜냐면은 좀 크게 볼게요. 네, 삼성전자가 5월 달부터 등락을 반복하며 오르고 떨어지고 반복하며 계속 상승 추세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8월이 됐을 때 횡보 박스장의 가치는 8월 한 달 동안 좀 횡보를 계속 이어갔어요. 이 횡보가 왜 나왔을까요? 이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 상승 구간, 이 상승 구간에서 이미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했겠죠. 개인들이. 그쵸? 개인들이 매수를 했겠죠. 근데 이거를 기관과 외인도 안다는 거예요. 우리 주 매체인 외인, 특히 외인. 이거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여기가 1차 목표가니까 여기서 정리를 하고 바로 2차로 올라가나요? 아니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구간처럼 횡보나 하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락. 그래서 이 앞에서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을 공포심의 물량을 털어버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 거래량도 확인해 보시면은 앞전에 상승할 때 계속해서 늘어나던 거래량이 횡보 구간에 들어서면서 확 줄어든 모습이 보이거든요. 확 줄어든 모습 지금 매우 유사합니다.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관과 외인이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줄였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끝인가? 더 안 오르나? 이렇게 이런 심리를 개인들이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세력들은 개인들이 너무 많이 붙어 있으면은 절대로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너무 많이 몰려 있으면은 더 많은 돈을 써야 되니까 주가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 높은 수익을 챙겨가는 방식이거든요. 이건 세력들의 전략이라는 거죠. 지금 이런 구간들이, 이런 구간들이.
오르고 횡보 주고 오르고 횡보 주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럼 지금 보이는 상승이 끝난 이후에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여기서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무조건 그렇게 한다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이런 구간에서 좀 수익 챙겨가는 게 이렇게 쉬웠다면은 지금 뭐 주식으로 돈 못 번 사람이 아예 없겠죠. 수급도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수급을 보면은 이렇게 이때 외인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좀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월 달이에요. 그리고 8월 달에 어떻게 하죠? 8월 달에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도를 시킵니다. 개인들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매도를. 그래서 매수량이 또 확 줄어요. 보시면은 매수량도 이게 물량을 털면서 매수량은 굉장히 낮습니다. 매수량이 굉장히 낮아요. 물량 털고 털 땐 많이 털고 매수량은 굉장히 낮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개인들의 매도를 좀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의 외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지금의 외인들을 한번 보면은 11월 4일 있죠. 신고가를 찍었을 때 계속 매도를 하다가 우리 7일 날 밑꼬리를 만들어주면서 반등해준 날에 그때부터 또 매집을 시작합니다. 이걸 보고 또 개인들은 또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또 던지고 이런 식으로 좀 외인들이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이거를 이 고저 차이로 차익으로 이익을 계속 실현합니다. 즉 스캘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마냥 이렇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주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동향까지 보면서 투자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차트로 좀 돌아와서 지금 보이는 이런 횡보 구간, 이런 횡보 구간이 이어진 구간이 언제까지 나오게 될지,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오면은 어디까지 만들어질지는 좀 우리가 빠르게 좀 동향을 보면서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어떻게 이제 외인 수급이 어떻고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보면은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외인들은 이런 상승 추세 안에서도 이런 구간에서도 외인들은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이 고저 차이로 계속 수익을 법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개인 투자가 어떻게 하냐? 존버를 선택을 해요. 존버. 그냥 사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 좀 심리적이라든지 그다음 당해낼 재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그냥 존버를 선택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존버를 선택하면은 3% 수익밖에 못 봐요. 3%에서 많이 내봐야 20%. 하지만 이 고저 차이를 이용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존버에서 3% 수익 볼 때 15%에서 20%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존버에서 15% 수익을 볼 때 150%에서 200%까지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만으로도 수익 차이가 벌써 6배에서 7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돈을 벌려면 외인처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외인처럼 움직여야 된다. 제가 이런 타점들 호가창부터 수급까지 이 뉴스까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계속 잡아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죠. 제가 근데 라이브 할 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오고, 제가 답안지를 아예 알려드리다 보니까 수익 보시고 저한테 감사하다고도 말씀도 항상 주시는데, 이 라이브 말고 제가 라이브 끝나자마자 올리는 영상을 좀 일 때문에 못 보거나 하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식을 제가 톡이나 문자로 방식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보고 제가 라이브 나갈 때 매수나 매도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이걸 보고 이때 여기 같이 드리거든요. 그때 톡이나 문자 보고 나서 따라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드릴게요. 예, 보시면 010-5077-0475 여기로 희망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희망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어차피 제 영상 보신 분들만 문자가 오는 거다 보니까 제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 날이나 아침이나 장시간에 문자를 드리던 방을 초대해 드리던 제가 하겠습니다. 이상한 번호 말고 010-5077-0475 여기로 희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또 혹시 물려있거나 도움이 필요한 종목들이 있으면은 제가 영상 밑에 설명란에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거기 있는 링크 눌러서 상담받고 싶은 종목의 매수가나 종목 이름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쉬운 내용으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면 되고, 이 왜 무료로 알려주냐 하는 게 제가 좋아요랑 구독만 좀 부탁드릴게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네, 채널 확장 때문에 그런 거니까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제가 1년에 딱 4번 분기마다 드리는 선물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SMR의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하는 반면에 SMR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SMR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이 SMR은 대부분 AI 자동 제어랑 원격 모니터링, IoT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과 EU에서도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SMR이 도입돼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군사기지와 AI 데이터 센터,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 이 장소들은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인 장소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차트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3배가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자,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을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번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서 뭐 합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여기서부터 6배에서 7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가 터졌다는 거예요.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잖아요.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 놓으면 800% 수익을 무조건 밖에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간단하게 텔레그램 소통방 통해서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잠시 제 연락처 위에 띄어져 있습니다. 010-8332-6659 이 번호로 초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저장한 구독자분들께 한 분 한 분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할 수가 있겠죠. 자, 또 이 종목 말고 나는 다른 종목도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좀 내리시다 보면 설명란에 설문조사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있는 링크로 접속하신 다음에 여기 종목명 적는 곳 여기다가 종목명과 매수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도 소통방 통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SMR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SMR이 운영 중지 시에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010-8332-6659 여기로 초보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프로였습니다.